너무 귀엽죠? 귀염뽀짝하죠? 짠!
안녕하세요, 키드존입니다. 여러분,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작년에 당근이 펜이 단종되고 나서 뉴 당근이로 돌아왔답니다. 업그레이드 된 부분부터 새롭게 추가된 부분까지 뉴 당근이 펜의 모든 점을 하나하나 뜯어보도록 할 거예요. 너무 기대되죠? 그럼 바로 가보시죠. 상자 사이즈가 크죠? 가로가 41cm, 세로가 34cm 정도 된답니다. 그리고 여기 딱 보이는 저온 기능, 약 60도 전후에 저온에서 녹는 PCL 필라멘트를 사용하기 때문에 고온용 3D펜보다 훨씬 안전하게 아이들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. 그럼 오픈! 하나씩 꺼내면서 뭐가 있는지 봅시다. 구성품으로는
USB, 전원 코드, OHP 필름, 설명서, 필라멘트 20종, 만들기 틀 4종, 움직이는 모터, 모터 도안 5종과 그냥 도안 20종, 뉴 당근이 3D펜, 그리고 펜 거치대.
입니다. 일단 주인공인 뉴 당근이 펜부터 소개할게요. 기존 당근이 펜이랑 모양이 많이 달라졌죠? 이 귀여운 토끼. 아이 귀여워! 그리고 기존 펜에서 그립감을 업그레이드 했습니다. 손에 착 감기는 느낌. 펜을 잡았는데 버튼이 마침 여기에 있어요. 이 버튼이 출력 정지 버튼이에요. 맨 위 버튼이 전원 버튼이면서 속도 조절 버튼이고요. 이 가운데 있는 버튼이 필라멘트 퇴출 버튼입니다. 그리고 필라멘트 투입 구멍은 여기 위쪽에 있고요. 제가 뉴 당근이 펜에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부분, 바로바로 USB 충전 포트가 드디어 C타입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 다음은 바로 이 펜 거치대예요. 펜을 거치대에 딱 꽂아주면 마치 땅속에 꽂혀있는 당근 같네요. 펜을 이렇게 쓰다가 쉴 때 바닥에 놓지 말고 이렇게 딱 꽂아 놓는 거죠. 있어 보이는군요. 그리고 3D펜의 필수품 필라멘트 20종이에요. 각각 2m씩 들어있어서 알록달록한 작품을 많이 만들 수 있겠네요. 다음으로 이 움직이는 모터, 되게 컴퓨터 IC처럼 생겼네요. 아래쪽 버튼을 켜면 이렇게 움직여요. 그리고 이 모터형 도안이 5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당근이 도안 20종, 엄청 많죠? 여기 난이도 1에서 난이도 5까지 있고 QR코드를 찍으면 각각 만들기 영상으로 슉 이동이 된답니다. 그리고 도안면이 맨들맨들한 면이라서 따로 필름을 덧댈 필요 없이 바로 필라멘트를 사용해도 돼요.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구성품, 만들기 틀 4종이 들어있어요. 이것도 QR코드를 찍으면 각각 만들기 영상으로 연결이 된답니다.
자, 이렇게 구성품을 다 봤으니까 이 뉴 당근이 펜을 이용해서 작품을 하나 만들어 봐야겠죠? 저는 저처럼 귀염 뽀짝한 꽃반지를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간단하게 사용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. 일단 뉴 당근이 펜을 받으면은 충전을 해주셔야 합니다. 펜 완충을 한 다음에 사용을 해주세요. 이 전원 버튼을 1이나 2쪽으로 내려서 전원을 켜주시는 건데요. 1이 천천히, 2가 빠름. 예열이 완료가 되면 녹색 등 깜빡임이 멈추는데요. 피부 여린 아이들이 만지면은 뜨거울 수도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. 그런 다음 원하는 필라멘트 색깔을 골라줍니다. 초록 색깔 필라멘트를 먼저 준비해줄게요. 이게 출력 버튼을 누르면 모터 돌아가는 소리가 날 거예요. 이때 필라멘트를 투입구에 넣어줍니다. 저는 검지에다가 만들 거기 때문에 검지에다가 반지대를 먼저 만들어줄게요. 필라멘트를 교체하고 싶을 때 퇴출 버튼을 누릅니다. 다음번에 초록 색깔 사용할 때는 여기 늘어진 부분을 잘라주고 사용해주세요. 짠! 이제 펜을 다 사용했으면 퇴출 버튼 눌러서 필라멘트를 퇴출을 시켜줍니다. 이제 전원을 꺼줍니다. 끝!
여러분 너무 귀엽죠? 너무 귀엽죠? 귀염 뽀짝하죠? 짠!
여러분, 오늘 이렇게 새로 출시된 뉴 당근이 저온 3D펜 상상 박스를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았는데요. 구성품도 알차고 크기도 커서 뭔가 선물로 받으면
와, 대박인데?
이런 기분이 들 것 같아요. 왜 제가 어릴 땐 이런 게 안 나왔었는지. 5월 어린이날도 다가오는데 어린이날 선물로 완전 추천합니다.
강추!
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미있는 제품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! 여기 밑에 QR코드가 다 있거든요. QR코드를 찍으면 <laughs> 여기 꽃 안 같아요. 망한 것 같은데. <laughs>